그대 맘에 난 없죠.
응축이 74급? 아, 74?
그댈 채우기엔 나란 사람은 너무한 거죠.
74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너나.
그래요, 이런 날이 온 거죠. 끝내 나 그대 맘에 들지 못한 건가요? 내가 그댈 놓아볼게요. 다신 찾지 않아요.
02.
우연히 그댈 보아도 모른 척 할게요.
어? 공호의 히모? 가지고 가.
이제 다른 사람 만나면 이러지는 말아요.
내가 옛날에 이상한 거 많이 만들어놨다. 뭐야 이거. 그걸 방어력으로 뭐, 왜 해놓은 거야?
이대로 그 누구도 사랑할 수 없어요.
633. 오. 나중에 인트키. 오! 아, 무스펠이구나. 무스펠은 가지고 있어야지. 토드템도 있는데? 상하이?
그래요, 그대 맘에 난 없죠.
왜 가지고 계신 건가요?
또다시 그댈 만날까봐 생각 안 해요.
그러게 무스펠은 제가 유니온 키울 때 그것 때문에 사놨고. 와, 씨, 뭐야.
내가 그댈 놓아볼게요.
위아래 있고, 럭스템 있고, 힘템 많은데?
다신 찾지 않아요.
덱스템도 있고.
우연히 그댈 보아도 모른 척 할게요.
일단 이거 두 개 가지고 가야겠다. 괜찮네.
이제 다른 사람 만나면 이러지는 말아요.
쟁겨놨었네, 내가. 어, 혜연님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이대로
이제 다른
그 누구도 사랑할 수 없어요.
캐릭터 들어갈 때마다 행복한데? 뭐 이것저것 가지고 있네.
이제는 그댈 만난 설레임 정말 정말 후회가 돼요.
어, 얘는 없다. 6, 7, 8. 오, 90이다.
Every time and every day
90급. 안녕하세요, 혜연님. 좋은 아침, 좋은 아침.
그댈 사랑했어요. 아직도 난 그래요.
오, 90급?
하지만 그댈 다시는 찾지 않을 테죠.
75? 아까 몇 급이었지?
이제 다른 사람 만나면 이러지는 말아요.
오, 132? 잠깐만.
나는요
132? 너무 아까운데? 갑자기
사랑할 수 없어요.
너무 아까운데? 75급인데? 개불린 날씨가 미쳤나봐요. 왜요? 여기,
이제.
어, 여기 맑은데? 거기는 혹시 비가 오나요? 132 이거 너무 아깝다. 75급으로 맞추자. 너무 아쉽다. 너무 아까워, 아까워. 그리고 아까 성대, 아, 없네? 19급으로 주고.
다음 템. 괜찮은 게 없네. 저 카페 문을 밖에 보여서 날씨 보는데, 네네. 56급, 56. 하늘 구멍 뚫린 듯 비가 내리다가 아무 일 없다듯이 그쳤다가, 아, 진짜요? 날씨가 요즘 미치긴 했어. 2시간 반 동안 그걸 계속 겪었는데, 아, 진짜요? 소나기였나? 지금 또 미친 듯이 더워요. 아, 진짜 날씨가 미치긴 했나 봐요. <laughs> 얘네한테 뭔 없을 것 같고. 안 나가는 게 승자입니다. 아, 저는 절대, 절대 안 나가. 절대 안 나가. 와, 밖에 못 나가지, 못 나가지.